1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오늘 LG의 선발 투수는 켈리 선수입니다. 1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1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
살짝 빗맞은 타구, 우익수 내려옵니다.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1사의 주자 없습니다.
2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
타석에는 구자욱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6리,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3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
1사 주자 1루 전준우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4리 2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1루 견제. 원아웃의 주자는 1루. 2구째 스트라이크! 정확히 찔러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2.
저 정도 투구가 돼서 들어오면 타자는 꼼짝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4번 타자
4번 타자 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4리 때립니다. 중견수가 잡지 못합니다. 3루 통과해서 홈까지. 3루에 홈으로 옵니다. 한화 이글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스코어 1대0. 추가 득점 찬스에 한화 이글스.
5번 타자 지명타자 강백호,
득점권 상황에서 강백호 선수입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2구째. 2구는 볼. 볼 카운트 1-1입니다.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 파울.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
우중간 펜스 맞고 떨어집니다. 2루 송구. 한화 이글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스코어 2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6번 타자 3루수 최정.
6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변화구입니다. 스트라이크. 뒤로 가는 파울. 3구 기다립니다. 타자 때렸고 투수 잡았습니다. 1루로 1루에서 아웃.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이의리 선수입니다.
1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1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1번 타자 우익수 홍창기,
선두 타자는 홍창기 선수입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했습니다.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이의리 선수입니다.
상당히 많이 흐트러진 자세로 타격을 하고 있습니다.
1-2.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강하게 감아 돌려봤는데 파울.
타자는 저렇게라도 타이밍이 안 맞으면 커트를 해내야 다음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2번 타자 좌익수 문성주,
1사의 주자 없습니다. 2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리 3개의 홈런. 스트라이크입니다.
빠집니다. 1-1.
이 정도도 참아낸다고 한다면 투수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이 정도 떨어지는 공이면 타자가 끌려 나와줘야 되거든요.
1루에서 멈춥니다.
3번 타자 지명 타자 김현수.
1사 주자 1루. 타석에 김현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7리 원볼.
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
3루수가 잡아서 1루 쪽으로.
4번 타자
득점권 상황에서 오스틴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26개의 홈런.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원볼. 2구째 밀어냅니다. 오른쪽. 3아웃 됐습니다. 잔루 2루.
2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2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7번 타자 포수 양의지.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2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뺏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타자 주자 2루에서 멈춥니다.
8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득점권 상황에서 오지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6리 4개의 홈런. 2구째 받아쳤습니다. 1루수 잡고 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
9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
타석의 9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시즌 4할 5리 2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안타가 됩니다. 한화 이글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스코어 3대0.
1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
1사 주자 1루. 다음 타자는 이정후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3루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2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
투아웃 주자 1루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째 잡아당긴 타구 1루수 잡아냅니다.
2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이야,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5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원볼.
계속 초구 볼로 출발을 하고 있네요.
스윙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 1-1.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은데요.
끌려 나오다 멈췄습니다. 2볼 1 스트라이크. 2-1 카운트. 스윙. 2-2가 됐습니다.
지금 상당히 좋은 커브입니다.
들어옵니다. 첫 타석 삼진. 탈삼진을 기록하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놓았습니다.
무브먼트가 있는 빠른 볼로 삼진을 잡아냈네요.
6번 타자 3루수 문보경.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8리.
타자 쳤고 중견수 잡았습니다.
7번 타자 포수 박동원.
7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1리 10개의 홈런 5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건 속지 않습니다. 원볼.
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
좌측의 파울. 1-1 카운트. 무릎 높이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좋은 제구력을 보여주고 있네요. 피치존을 보니까.
높게 오는 4구째 꿈쩍하지 않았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마음 먹은 대로 투구가 안 된다는 거죠, 지금.
변화구 타격. 5구 파울.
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
이 공 바라봅니다. 풀카운트.
유인구를 던져서 승부를 할 것인지 스트라이크를 던져서 승부를 할 것인지 많은 고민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카운트가 되어버렸어요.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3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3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4번 타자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 초구 당깁니다. 2루수가 잡아내면서 1사 주자 1루 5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
5번 타자 지명타자 강백호.
직전 타석에서 2루타가 있었습니다. 2구째 2구 때립니다. 라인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1루주자 홈인 3루에서 멈춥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한화 이글스 득점권 상황에서 최정 선수입니다.
6번 타자 3루수 최정.
원볼입니다. 원볼. 2구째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는 투 스트라이크가 되기 전까지는 타이밍이 늦지 않아야 합니다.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7번 타자 포수 양의지.
타석의 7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원볼.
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
중견수 잡았습니다. 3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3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8번 타자 중견수 박해민.
선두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2리 초구 낮은 스트라이크.
강하게 돌려보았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참기 매우 어려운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어요.
이번엔 속지 않았습니다. 1 and 2.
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잡아당기면서 오른쪽 1루수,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
9번 타자 이루수 신민재.
1사의 주자 없습니다. 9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3리 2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날카로운 타구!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1번 타자 우익수 홍창기.
1사 주자 1루, 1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3루수 잡아서 2루, 2루에서 아웃! 그리고 1루!
2번 타자 좌익수 문성주.
선행주자만 아웃시켰습니다. 1루에서는 세이프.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문성주 선수입니다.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2구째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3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잔루 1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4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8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2구를 때렸습니다. 좌익수가 잡지 못합니다. 타자 주자 3루까지! 3루 송구!
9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
득점권 상황에서 김혜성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빠졌습니다. 원볼. 2구째. 2구 타격! 2루수가 잡았습니다. 1루로 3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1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원볼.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볼 카운트 1-1. 배트 끌려 나왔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도 hitting point가 너무 앞이니까 저렇게 떨어지는 볼에 어이없게 그냥 헛스윙하는 것이거든요.
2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
타석에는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 원볼. 2구 높았습니다. 투볼.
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때렸습니다. 좌익수 갑니다. 좌익수 처리합니다.
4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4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LG 트윈스입니다.
3번 타자 지명타자 김현수.
이 공을 참아내고 있습니다. 원볼.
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
오른쪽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김현수 시즌 9호 홈런. 그러면서 이제 한 점 만회한 LG 트윈스. 스코어 5대1.
빠른 볼을 놓치지 않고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4번 타자
타석의 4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초구를 당겼습니다.
유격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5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낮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유인구보다는 어떻게든지 낮게 투구를 해서 스트라이크 존 근처로 오게 해서 타격을 하게 만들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빗나갔네요.
살짝 가라앉는 공이었는데 배트에 걸렸습니다. 4구 파울. 속지 않습니다. 2-2가 됐습니다.
어려운 상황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잘 참았네요.
끌려 나왔습니다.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지금처럼 몸쪽에 제구가 되어야 바깥쪽의 변화구를 살릴 수 있는 겁니다.
6번 타자 3루수 문보경.
타석에 문보경 선수입니다. 초구는 볼. 퍼올린 타구가 오른쪽에 떴습니다. 파울이 됩니다. 1-1의 볼 카운트. 바깥쪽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저 정도 투구가 되면 타자가 타석에 서 있을 때 굉장히 멀리 느껴지거든요. 그만큼 완벽하게 지금 제구가 돼서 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투볼 투 스트라이크. 풀 카운트로 갑니다.
결국은 투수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볼카운트에서 본인이 원하는 결정구가 마음먹은 대로 가줘야 돼요. 그래야 이길 수 있는 확률이 그만큼 높아지는 겁니다.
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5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선두 타자는 전준우 선수입니다.
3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
낮은 공 때렸습니다. 2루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
4번 타자.
1사의 주자 없습니다. 4번 타자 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 파울. 3구 기다립니다. 이 공에 끌려오지 않습니다. 1-2. 1-2에서 스윙!
5번 타자 지명타자 강백호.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강백호 선수입니다. 낮은 공 끌어당겼고 투수가 처리합니다. 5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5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LG의 공격은 선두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7번 타자 포수 박동원.
좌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8번 타자 중견수 박해민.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투수 앞 땅볼이었습니다. 원볼.
빠른 볼을 어떻게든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잡고 들어가면서 카운트를 선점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 2루 송구.
득점권 상황에서 신민재 선수입니다.
9번 타자 이루수 신민재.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파울, 원아웃, 주자 2루입니다. 2구째 2구 낮았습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세 번째 공 높게 왔습니다. 높게 들어옵니다. 3-1. 5구째 매섭게 돌려봤습니다. 풀 카운트가 됩니다.
참 좋은 커브가 들어갔습니다.
6구 파울입니다. 풀 카운트. 잡아당겼는데 이 타구! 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
1번 타자 우익수 홍창기.
홍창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초구 갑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2구째 낮은 공! 유격수 잡아냅니다. 호수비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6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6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6번 타자 3루수 최정.
잡아당긴 타구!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1사의 주자 없습니다.
7번 타자 포수 양의지.
다음 타자는 양의지 선수입니다. 한복판에 꽂습니다. 스트라이크. 센터 쪽 갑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2루에 1루에서 멈춥니다.
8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1사 주자 1루. 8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 3루타가 있습니다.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3루로.
LG 트윈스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1사의 주자는 2명.
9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
득점권 상황에서 번트 자세. 초구부터 번트입니다. 투수 잡았습니다. 1루 송구. 오늘 안타가 없는 이정후 선수입니다.
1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
오늘 3타수 무안타.
지금 여기서 실점 없이 막아내면 LG 입장에서는 추격의 발판이 될 수 있어요.
투아웃의 주자는 2, 3루. 파울입니다.
살짝 빗나갔어요. 타이밍이 조금 빨랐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2루까지 갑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한화 이글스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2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
오늘 3타수 1안타. 투수 잡았습니다. 1루! 1루에서 아웃. 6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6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2번 타자 좌익수 문성주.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3번 타자 지명타자 김현수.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65구째 던집니다.
바깥쪽 빠집니다. 1-1.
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
밀어냅니다. 왼쪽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4구째 잡아당긴 타구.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4번 타자,
오늘 2타수 무안타. 초구는 볼입니다.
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
높게 하나 날아왔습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빠른 볼이 장점인데 제구가 안 되기 때문에 전혀 장점을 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땅볼 빠져나갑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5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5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초구 빠른 공에 반응해 보았지만 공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낮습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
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
변화구 타이밍이 딱 맞았는데 빗맞았습니다.
1-2에서 스윙 삼진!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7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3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
살짝 빗맞았고 우익수 쫓아갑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4번 타자,
원아웃 됐습니다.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에는 변화구 타격! 2루수 잡고 1루에서 아웃.
5번 타자 지명타자 강백호.
타석의 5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1루에서 멈춥니다.
6번 타자 3루수 최정.
타석의 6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3아웃 됐습니다. 잔루 1루.
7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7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6번 타자 3루수 문보경.
바깥쪽에 높게 들어옵니다. 원볼.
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
볼 카운트 1-1.
빠른 볼이 좋습니다. 아마 타자들도 그렇게 느낄 거예요.
세 번째 공 낮게 왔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지금은 체인지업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낮은 공에 배트 돌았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정말 지금도 좋은 볼입니다.
바깥쪽 조금 멉니다. 풀 카운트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빠른 볼로 허를 찔렀는데 제구가 안 됐습니다.
잡아냈습니다.
7번 타자 포수 박동원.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바깥쪽 스트라이크.
밀어냈고 오른쪽에 떴습니다. 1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1루수가 잘 잡았습니다.
8번 타자 중견수 박해민.
타석의 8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앞선 타석에서는 2루타가 있습니다. 멈춰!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네요. 낮은 존을 찔렀는데 이 공은 볼. 1-1. 1-1의 볼 카운트. 1-1에서 3구째를 때립니다. 우익수 처리하면서 3아웃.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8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7번 타자 포수 양의지.
선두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초구는 낮은 존 걸치는 스트라이크. 밀어친 타구! 2루수 1루에서 아웃.
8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1사의 주자 없습니다. 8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때려냅니다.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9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
1사 주자 1루. 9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주자 뛰었고 파울입니다.
투수가 상당히 예리한 곳에 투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커트해냈어요. 저 코스는 그라운드 안으로 집어넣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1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
1루 주자 3루에서 멈춥니다. 원아웃 주자 3루와 1루. 득점권 상황에서 이정후 선수입니다. 1루로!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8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경기 계속됩니다.
9번 타자 이루수 신민재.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났습니다. 원볼.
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굉장히 예리한 변화구를 투구를 했습니다.
3구를 때립니다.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 타자 주자 3루까지! 3루로 송구.
1번 타자 우익수 홍창기.
득점권 상황에서 홍창기 선수입니다.
투수 교체를 하네요.
한화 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
마운드에는 장현식 선수입니다.
투수 장현식.
왼쪽 밀었습니다. 왼쪽에 안타! 자, 2루 갑니다. 이렇게 한 점 더 따라붙고 있는 LG 트윈스입니다.
2번 타자 좌익수 문성주.
타석의 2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초구 한복판 스트라이크. 2구째 땅볼 타구 3루수 잡고 1루 송구. 1루 주자는 2루까지.
3번 타자 지명타자 김현수.
추가 득점 찬스의 LG 트윈스. 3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2구는 빠졌습니다. 볼 카운트 1-1. 3구째 바깥쪽으로 하나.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변화구가 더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홈플레이트를 스치지 못하고 들어왔어요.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2루자 홈인.
4번 타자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한화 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
바꾸네요.
한화의 세 번째 투수 홍건희 선수입니다.
투수 홍건희.
우측에 안타! 5타자 연속 안타!
초구부터 적극적인 타격으로 정확하게 타이밍을 맞춰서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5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오늘 안타가 없는 오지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높게 하나 빼봤습니다. 원볼.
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
오른쪽으로 빠져나갔어요. 2루주자 3루에서 멈춥니다.
6번 타자 3루수 문보경.
6번 타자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한화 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
한화의 네 번째 투수 전상현 선수입니다.
투수 전상현.
초구 높습니다. 원볼.
투구가 계속 지금 마음먹은 대로 가지 않고 조금씩 높습니다.
2루 아웃, 그리고 1루 아웃! 그 사이 3루자 득점!
7번 타자 포수 박동원.
아웃카운트 2개와 실점을 바꾸면서 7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이 공에 끌려오지 않습니다. 원볼. 좌중간 쪽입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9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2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
원볼. 왼쪽 밀었습니다. 왼쪽에 안타가 됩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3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
타석의 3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아웃 주자 1루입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변화구 2구째 높게 떴습니다. 2구 파울. 주자를 묶어둡니다. 3구째 3구째 변화구로 카운트 뺐습니다.
4번 타자
1사 주자 1루. 다음 타자는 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 초구는 헛스윙. 2구째 2구는 파울. 3구째 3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갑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5번 타자 지명타자 강백호.
타석의 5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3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 1루입니다. 초구 갑니다.
돌려봤는데 파울. 2구째 오른쪽 갑니다. 2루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말 LG 트윈스의
9회 말
투수 교체를 하네요.
공격. 한화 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
한화의 다섯 번째 투수 고우석 선수입니다.
투수 고우석.
이 공도 참습니다. 원볼.
참 참아내기 힘든 궤적을 참아내네요. 투수가 예리하게 투구를 했습니다만 결국은 타자가 속지를 않았습니다.
1-1. 잡아당겼습니다. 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
9번 타자 이루수 신민재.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초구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2구는 파울.
타이밍이 빠르고 안 맞으니까 한 손을 놓으면서 커트를 해냈습니다.
2루수 1루에 1루에서 아웃.
1번 타자 우익수 홍창기.
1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살짝 빗맞았고 파울.
지금도 스트라이크가 들어갔습니다만 아무래도 볼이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타이밍이 빨랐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
3구는 볼. 1-2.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4구 파울입니다.
참 어려운 코스를 커트를 잘 해내고 있습니다.
2-2가 됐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6구를 때렸습니다. 3아웃. 오늘 경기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